어.
첫사랑 연기할 때 아련한 눈빛 보였던 거 의도한 거예요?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는 거?
그쵸? 그쵸. 그 아련한 눈빛을 연기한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어떠한 상태를 연기한다. 어떠한 감정을 연기한다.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직관적이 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감정, 그러니까 우리는 분노, 슬픔, 뭐 쾌락, 희열 여러 가지를 단어로 표현해 놨는데 이거는 그냥 이해하기 쉬운, 그러니까 사람이 정해놓은 어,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그 틀이에요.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 사람은 굉장히 풍부하고 여러 가지의 감정을 동시에 느낀단 말이죠. 동시다발적으로. 근데 나는 그래서 그 분노를 연기할 거야, 이 아련을 연기할 거야 라고 하면 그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란 말이죠. 여러 가지의 감정이 분명 있을 텐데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본인 애인이랑 싸울 때도 막 얘기를 하면서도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면 아, 배고프네 <laughs> 이런단 말이에요. 우리가 막 화내고 있다가도. 그러면 난 분노를 연기할 거야 해보면 이 꼬르륵을 할 수 없단 말이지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한다기보다 어, 어떤 사건을 위주로 많이 생각을 해요. 거기서 오는 충동들을. 이 친구한테 정말로 좋아했었던 거를 말하고 싶었던 부분도 있고, 근데 떨려 하다가 그냥 눈에, 손에 끼고 있는 커플링이 들어온 거죠. 그러면 또 사건이 훅 들어온단 말이에요. 좋았는데 우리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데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는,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장황하고 그냥 음 그랬었다가 들어오게 되는 것 같아요.